심플한 금목걸이 추천 심플 큐브와 여성스러 물방울 목걸이 비교. 와, 이런 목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동안 착용했던 목걸이는 너무 무겁거나 너무 튀어서 불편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 십사 케이 심플 스퀘어 큐브 목걸이는 정말 가볍고 일상적으로 매일 착용하기 딱 좋아요. 특히 디자인이 간결해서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배송도 정말 빨라서 어제 결제했는데 오늘 바로 받았어요. 게다가 고급 케이스와 쇼핑백까지 제공해줘서 선물하기에도 완벽합니다. 이 목걸이 덕분에 제 일상이 즐겁게 충전됐어요. 진짜 추천해요. 여성스러운 디자인 찾는다면 이 목걸이 추천해요. 착용했던 목걸이가 좀 뻣뻣하고 단조로워서 아쉬웠던 분이라면 한번 보세요. 이 십사 케이 로엘 라운드 물방울 목걸이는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. 체인 스타일의 펜던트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모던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. 게다가 다양한 색상 선택도 가능해서 어떤 스타일에도 매치할 수 있습니다. 이 목걸이는 국산 제품으로 믿을 수 있고 당일 배송 서비스까지 제공돼서 급한 선물로도 딱입니다. 정품 보증서와 케이스 쇼핑백까지 포함되어 있어 선물 포장 걱정도 없네요. 이 물방울 목걸이 덕분에 기분 업됐어요.